두산에너빌리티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주식선생 한선생 인사드립니다. 자, 결국은 우리 상승으로 방향성을 틀었습니다. 우리 이틀 연속 강하게 주가가 올라왔고, 자, 우리 이 구간 고점이 낮아지고 있다. 또 저점이 올라가고 있다. 고점과 저점, 우리 이 변동성이 적어지면서 이제는 방향성, 상승이던 하락이던 우리 이 삼각수렴 패턴이 완성되는 구간, 결국은 우리 상승으로 방향성이 나왔죠. 그렇다면 이제는 우리 어떻게 신고가가 나올 것인가가 또 중요한 순간이 됐습니다. 자, 우리 신고가 직전 여기 고점들 우리 네 번에 걸쳐서 이 고점이 나왔는데, 우리 여기 고점들을 선으로 한번 연결할게요. 자, 바로 우리 여기 칠만 원입니다. 자, 우리 여기 칠만 원을 과연 어떻게 돌파할 것인가? 여기에서 바로 장대 양봉으로 돌파. 이것은 솔직히 어렵다라는 거죠. 결국은 올라오다가 윗꼬리가 발생될 가능성이 높다. 우리 윗꼬리. 결론부터 말씀드리는 겁니다. 윗꼬리가 발생될 수가 있으니까 올라올 때 우리 여기에서 이 매도, 매도를 잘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 같이 움직이는 원전주 우리 기술을 보세요. 우리 기술이 오늘 우리 십오 퍼센트가 올라왔다가 오 퍼센트, 결국 우리 고점 대비해서 마이너스 십 퍼센트가 빠진 겁, 빠진 겁니다. 결국 우리 이 구간은 바로 여기 직전 고점의 저항라인, 우리 이 저항라인을 한 방에 돌파하지 못하고 결국은 올랐다가 윗꼬리가 발생이 되었듯이 두산에너빌리티도 마찬가지로 한 방에 돌파 솔직히 어렵다. 올라오다가 윗꼬리가 발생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부분이 핵심입니다. 자, 이해가 잘 가시는 분들 좋아요, 구독 한 번씩 해주시면서 끝까지 시청을 해주세요. 결국 우리는 세력의 시나리오, 이 세력의 의도를 파악을 하면서 이 대응, 이 대응 전략을 짤 필요가 있겠죠. 정확한 매수 구간과 매도 구간을 여러분들께 완벽하게 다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 지나고 봤더니 우리 지난번 우리 여기 정확하게 또 바닥을 잡아드렸었죠. 자, 우리 이날이 지난 십이일 금요일 날이었고 또 월요일 날, 월요일 날이었습니다. 분명히 이때도 제가 이 세력의 의도, 우리 이 세력의 시나리오, 우리 이때 당시에 좋지 않았던 기사가 나왔는데, 자, 우리 그날의 전략 영상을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우리 그때가 우리 구월 십사일 날 주말이었고, 주말에 제가 이렇게 긴급 전략 싹 쓸어 담았다, 주포의 시나리오에 대해서 다 먼저 말씀을 드렸는데, 자, 우리 영상 잠깐 보고 말씀드려 볼게요.
모습이 나왔습니다. 최근에 우리 취임 백 일 기자회견, 우리 여기에서 우리 대통령 한마디로 인해서 자, 결국은 이 대통령 한마디, 지금 원전 오래 걸린다, 지금 지어도 십 년 이상이다 라는 이 발언, 그런데 예전부터 나왔던 겁니다. 예전에 뭡니까? 대선 후보 시절에 토론 때부터도 나왔던 거고, 자, 여기 기사 내용을 잘 보시면 이런 내용이 있죠. 원전 건설에 대해서 부정적인 의견을 보인 건 이번이 처음이 아니다. 계속해서 나왔던 거고, 우리 오죽했으면 에너지 믹스 섞어야 된다라고 원전 원전하고 신재생 합쳐야 된다라고 에너지 믹스 융합 이러한 것들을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갑자기 부각이 됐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바라봐야 될 부분은 우리 이 탈원전, 결국은 지금 현재 우리가 국내에 이 국내에 국한된 게 아니에요. 지금 현재 우리 이 원전주들은 최근에 주가가 강했던 이유가 뭡니까? 우리 해외 시장이었어요. 자, 우리 주가가 강하게 우리 급등이 나왔던 시점, 우리 여기 체코, 이 체코 원전 이슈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왔던 거였고, 또 최근에 우리 주가가 급락했다가 다시 한번 부각이 되면서 올라온 건 뭡니까? 급락 이후 올라온 것도 우리 여기에서 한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우리 미국하고의 미국 진출, 이와 같은 이슈로 인해서 주가가 다시 강하게 올라왔다라는 거. 결국은 우리 이 해외 쪽으로 이 해외 수주 관련된 이슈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나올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걸로 인해서 주가가 움직인 거지 우리 국내에 이와 같은 발언 절대적으로 우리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된다라는 게 핵심입니다. 결국은 지금 자, 분명히 우리 이때 주가가 이렇게 아래 꼬리가 쭉 달려주면서 우리 올라왔고, 우리 이때 말씀드렸던 게 우리 국내 이와 같은 언론 플레이 속지 마셔라. 우리 주가가 올라온 것은 우리 해외 관련된 이슈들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결국 우리 주가가 지금처럼 다시 한번 이렇게 강하게 나온 게 뭡니까? 우리 아마존, 아마존에서 지금 현재 에스엠알 실사 나왔다라는 소식, 결국은 어디예요? 우리 해외예요, 해외. 결국 이와 같은 이슈가 지금과 같은 상승을 이끌었다라는 거죠. 결국은 우리 여기 바로 그때 당시에 언론이 바로 또 떠들어대면서 의도적으로 찍어 누르는 저가의 매수를 하기 위한 전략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결국 우리 이 구간은 매수 기회다라고 하면서 이 세력의 의도, 세력은 쓸어 담았다라고 했다시피, 자, 우리 그날의 영상 다시 한번 우리 주말 십삼 일 날 계속 주말이에요. 우리 주말에 초고대 세-, 초거대 세력 강력한 매집 V자 반등, 자, 우리 그날의 영상을 다시 한번 조금 계속 체크해 보겠습니다. 다가 다 끌어올렸어요. 우리 결국은 이 구간 빠졌다가 올라왔다라는 것은 빠졌을 때 이 구간에 강력하게 매수가 들어왔다라는 겁니다. 자, 분봉을 한번 볼게요. 자, 우리 분봉을 봤더니 바로 이 구간이죠. 아침에 뺐다가 바로 회복을 했어요. 우리 이 구간을 조금 더 확대해 보겠습니다. 자, 아침 일찍 우리 아홉 시 십일 분에 저점을 찍고 바로 V자 반등, 우리 약 한 삼십 분 만에 올라왔는데 결국은 우리 이렇게 강하게 바로 끌어올리는 이 V자 반등, 자, 우리 이 V자 반등은 강력한 세력이 있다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는 신호예요. 세력의 신호다라고 볼 수가 있고, 자, 우리 이렇게 V자 반등이 강하게 나왔던 적이 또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가 언제느냐? 자, 바로 여기였어요. 우리 지난번 급락이 나왔던 순간 팔월 십구일, 팔월 이십일 날 우리 여기 저점이 나왔을 때가 있죠. 자, 우리 그날의 흐름.
자, 보시다시피 우리 이때 정확하게 우리 V자 반등, V자 반등, 여기서도 V자 반등, 이때가 저점이었다라는 걸 말씀드렸죠. 결국은 지금 구간에서 봤더니 어떻습니까? 역시 마찬가지로 우리 여기 저점이었고 이때가 저점이었고 지금 강하게 올라와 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순간들 우리 이 바닥 구간을 완벽하게 제가 다 잡아드리면서 정확한 매수 구간, 매도 구간을 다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우리 내일 이번에 올라오면 다시 한번 우리 이 고점 완벽한 매도 전략을 함께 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 실시간 소통방에서 다 말씀을 드리고 있죠. 자, 우리 여기 실시간 소통방을 잠깐 보시면 우리 지난번 이때가 언제였어요? 구월 십이일 날 우리 금요일 날이었고, 자, 여기 보시면은 우리 구월 십이일 날 전략입니다. 자, 여기 전략을 드리다시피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육만 원 이탈 주춤 약세 오만 팔천 원, 오만 구천 원 추가 매수 비중 확대 가능하다라고 분할 매수 공략합니다라고 아홉 시 십 분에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우리 그날의 전략 우리 분봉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리 그날이 구월 십이일 날이었고, 자, 여기 보시면은 우리 정확하게 아홉 시 십일 분, 자, 완벽한 저점이었죠. 자, 우리 말씀드렸던 순간 육만 원 이탈 주춤 약세 우리 아홉 시 십 분이었고 우리 저점 아홉 시 십일 분 오만 팔천사백 원을 찍었습니다. 결국은 제가 말씀드렸던 우리 이 구간 오만 팔천 원, 오만 구천 원이 완벽한 우리 저점 라인이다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듯이 우리 이와 같은 전략들 지나고 봤더니 정말 완벽했습니다. 그죠? 이번뿐만이 아니다라는 거죠. 우리 지난번 우리 여기 팔월 이십일 날 팔월 이십일 날 우리 이 구간에서도 다 말씀을 드렸던 순간이었습니다. 바로 우리 소통방 여기에서 다 전략을 드리고 있죠. 자, 우리 그날 팔월 이십일 날로 잠깐 또 가볼게요. 자, 우리 보시다시피 팔월 이십일 날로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팔월 이십일 날이죠. 자, 우리 그때도 제가 여기 말씀을 드리는데 여기 보면 검은색, 검은 선, 검은 선까지 왔다가 올라가고 다음날 또 검은 선까지 주가가 내려왔죠. 바로 우리 여기 검은 선까지 내려오는 순간은 우리 바닥이다라고 요렇게 바닥 가능성이 큽니다. 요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 그때 사만 구천 원과 오만 천오백 원에 깔아두자. 오만 천백 원 찍었던 순간 완벽한 저점이었습니다. 이러한 순간들 지나고 봤더니 모두가 저점이었다라는 거죠. 바로 우리 여기와 또 지금 현재 이, 이 구간, 우리 계속해서 우리 이러한 구간들 모든 전략을 다 잡아드렸듯이 우리 여기 소통방, 소통방에서 이와 같은 타점들 모두 다 함께 우리 무료로 무료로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여기 소통방 여러분들도 다 같이 참여하실 수가 있고, 우리 여기 소통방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있는 상단의 번호 공일공 이오오칠 삼삼칠구 번으로 소통방, 소통방, 두산 소통방이라고 남겨주시면 우리 여기 소통방 참여 가능한 링크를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결국은 지나고 봤더니 완벽한 저점에서 우리 모두 다 이 구간을 잡아드렸는데, 우리 이 저점을 잡을 수 있는 구간, 우리 여기 검은 선을 토대로 해서 잡아드렸다고 했듯이 이 검은 선 구간은 완벽한 저점이고 완벽한 고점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지금 현재 우리 기술 보세요. 우리 기술도 오늘 검은 선에서 완벽한 고점이 나왔고, 우리 지난번에도 완벽하게 우리 이 검은 선 구간에서 고점이 다 나왔다라는 겁니다. 또 검은 선 밑에서는 저점이 될 수가 있는데, 우리 이 검은 선, 이 검은 선은 우리 주가의 고점 구간과 이 저점 바닥 구간을 확인할 수가 있는 선이에요. 지금 현재 두산에너빌리티 우리 정확한 저점 고점, 과거부터 우리 여기 검은 선을 토대로 해서 완벽한 저점 라인에서 여기 검은 선 밑에 있을 때였죠. 또 반대로 검은 선 위에 올라왔을 때는 항상 또 고점 구간이었는데, 바로 우리 이 검은 선 여러분들 설정만 하셔도 내가 가진 종목이 지금 고점이구나 또는 저점이구나도 확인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 이 검은 선에 대해서 문의 주신 분들 역시 알려드리고 있어요. 똑같이 여기 상단의 번호로 공일공 이오오칠 삼삼칠구 번으로 이 검은 선, 검은 선이라고 남겨주시면 우리 검은 선 설정도 도와드리고 있어요. 자, 바로 우리 이번에 검은 선까지 또 올라오는 구간, 우리 여기가 이 고점이 될 가능성이 높고, 우리 이 구간 올라오면 이 매도, 매도 구간 다시 한번 제가 다 말씀을 드립니다. 바로 우리 여기 실시간 소통방, 우리 여기 소통방에서 다 같이 전략을 드리고 있는데, 자, 우리 이 구간에 매도하면은 다시 어떻게 됩니까? 내려오면 밑에서 싸게 싸게 공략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우리 매도하고 이 현금이 생기면 이 현금은 또 다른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결국은 현금으로 매일같이 우리 단기 단타 종목들도 공략을 하고 있는데, 자, 우리 단기 단타 종목 최근에 큰 수익을 주는 종목이 있습니다. 최근에 에스지에이라는 종목, 이 종목 바닥에서부터 제가 말씀을 드려서 삼백 퍼센트 또 다시 지금 사백 퍼센트 이상 강하게 급등이 나오고 있죠. 바로 우리 이 종목 계속해서 하루에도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크게 변동성이 나오고 있는데, 이러한 종목들을 우리 소통방에서 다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 지난 칠월 이십삼일 날 잠깐 보시면은 우리 에스지에이에 대해서 아침에 관심 눌림시 노려야 된다라고 우리 여덟 시 오십구 분 장시작 전부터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장시작하고 제가 에스지에이 천구백오십 원에서 이천 원 이 구간은 분할 매수 가능하다, 단기 단타로 접근한다라고 아침 아홉 시 육 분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렸죠. 자, 우리 그날의 흐름 우리 분봉을 통해서 조금 세부적으로 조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요거 상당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집중하시면 얼마든지 바로 큰 수익 낼 수 있다라는 부분인 건데, 아침에 바로 이 구간 우리 천팔백구십이 원 아홉 시 이십이 분에 내려왔습니다. 자, 여기 잠깐 색칠을 요렇게 조금 해볼 텐데, 아까 제가 몇 시에 말씀을 드렸습니까? 아홉 시 육 분이었다라는 거. 분명히 에스지에이 천구백오십 원에서 이천 원 아홉 시 육 분에. 자, 그런데 우리 시간을 보시면은 아홉 시 이십이 분 천팔백구십이 원이면은 충분히 아침에 말씀드리고 나서 이 구간부터 충분히 우리 여기에서는 매수 공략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자, 분명히 말씀드렸던 가격 구간에서 충분히 공략이 되고 주가가 급등이 나와주면서 우리 여기 순식간에 이십오 퍼센트나 단기에 고수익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정확하게 우리 또 급등이 나왔을 때는 매도의 전략까지 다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소통방에서 계속해서 전략을 드리죠. 에스지에이 이천사백 원까지 이십 퍼센트 폭등 중이다. 단기로 보는 만큼 챙기시는 게 중요하다라고 이렇게 매도의 의견을 다 드렸죠. 열 시 이십구 분에 말씀을 드렸는데 주가는 열 시 삼십이 분에 이천사백이십 원까지 결국 우리 여기 바닥 구간에서 순식간에 우리 이십오 퍼센트나 급등을 했고, 위와 같은 타이밍 우리 매수부터 시작해서 매도 바로 순식간에 우리 단기적으로 단타 관점으로 이십오 퍼센트나 순식간에 수익이 났다라는 거죠. 우리 위와 같은 전략들 함께 우리 여기 소통방에서 이 도움, 도움을 드린다라는 겁니다. 소통방 참여 아직 안 해주신 분들은 여기 상단에 있는 번호로 공일공 이오오칠에 삼삼칠구 번호로 소통방, 소통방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을 꼭 해주시고, 자, 우리 이렇게 장중에도 우리 여기 변동성을 그리는 구간에서도 매일같이 우리 여기 소통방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자, 우리 여기 바닥에서부터 최초 말씀드려서 우리 여기 삼백 퍼센트나 이렇게 급등을 했었습니다. 바로 우리 여기에서부터 지금까지도 계속해서 우리 공략 의견을 드리고 있는데, 우리 단기 단타로만 공략하는 단기 단타 소통방이 또 있습니다. 자, 왼쪽에 텔레그램 방을 보시면 매일같이 종목을 드리고 있고, 칠월 십팔일 날에 말씀드렸던 에스지에이 종목 상한가죠. 그리고 더즌, 그리고 다날, 이렇게 세 종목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에스지에이 상한가까지 주가가 급등을 하면서 하루아침에 이십구 퍼센트 우리 상승, 우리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위와 같은 급등 종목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자, 더즌 보세요. 더즌도 우리 주가 십사 퍼센트나 하루아침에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자, 우리 이와 같은 종목은 계속해서 꾸준히 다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우리 칠월 십일 날에도 말씀을 계속 드렸는데, 칠월 십일 날에도 헥토파이낸셜이라는 종목 다날, 그리고 에스지에이를 여기서부터 말씀을 드렸죠. 칠월 십일 날 우리 에스지에이 주가 보세요. 어디였습니까?
여기였다라는 겁니다. 칠월 십일 날 우리 주가 육백 원이었어요. 육백 원에서 이천 원까지 지금 현재 삼백 퍼센트나 우리 급등, 세 배나 급등하는 이와 같은 대박 종목도 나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다날 헥토파이낸셜 보세요. 칠월 십일 날 헥토파이낸셜 이십 퍼센트도 역시 급등하는 모습이었고, 우리 다날은 그 전부터 말씀을 계속 드렸던 거예요. 다날 칠월 일일 날에도 말씀을 드렸었고, 보시다시피 칠월 일일 날 다날 이렇게 꾸준하게 언급을 드리고 있죠. 자, 우리 다날의 주가가 계속해서 상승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칠월 일일 날에 말씀드리고 나서 우리 상한가까지 급등을 했고, 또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주면서 우리 상한가 이후 상승세가 나와주면서 오십 퍼센트 이상의 큰 수익이 나왔습니다. 자, 우리 이러한 구간들, 완벽한 타점들 이십일 선, 이십일 선 이런 구간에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이 타이밍, 이 타점을 꾸준하게 잡았다라는 거죠. 이와 같은 타이밍 매일같이 우리 공략을 하면서 우리 여기 단기 단타 여러분들 텔레그램 방 여러분들도 입장하실 수가 있어요. 여기 상단에 있는 번호로 공일공 이오오칠에 삼삼칠구 번호로 숫자 팔 번 또는 텔이라고 남겨주시면 우리 여기 입장 가능한 링크를 제가 보내드립니다. 자세한 건 이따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다날 칠월 일일 말씀드리고 상한가 이후 바로 강하게 오십 퍼센트 이상 강한 상승이 나왔고, 결국은 주가가 다시 한번 내려와 주면서 또 다시 신고가, 바로 이와 같은 이 변동성이 나오고 있죠. 우리 이러한 구간들마다 정확한 매수 구간과 매도 구간을 함께 대응을 하는 우리 이 월급 프로젝트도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두산에너빌리티도 마찬가지로 우리 주가가 계속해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고, 우리 이 구간에서 완벽한 대응 전략, 우리 실시간 소통방을 통해서 다 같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 가운데 우리 정확한 전략, 매수, 매도를 함께 대응하는 우리 월급 프로젝트, 월급 프로젝트에 대해서도 살펴보겠습니다.
자, 제이의 월급 프로젝트입니다. 월급 말고 또 다른 제이의 월급을 만들어 보자라는 거. 투자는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월급 빼고 모든 것들이 다 상승 올라가고 있는 가운데 우리 백만 원 투자자금 소액 가지고도 제이의 월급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무료로 진행이 되어 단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시청해 주시면 되고, 제가 재능 기부를 하는 거예요. 자, 재능 기부라고 하면은 제가 영상을 통해서 매수부터 매도의 대응 전략들 다 알려드리면서 문자까지도 보내드리죠.
결국은 우리 이 대응을 함으로써 이 대응을 통한 수익이라는 것이 발생이 됩니다. 우리 이 수익이 차곡차곡 쌓이면서 모이고 모이면 월급이 만들어진다. 이렇게 살펴볼 수가 있겠고, 아까도 보셨던 우리 계좌, 자, 꾸준하게 우리 수익이 쌓이면서 모이고 모이고 복리 효과도 나오죠. 자, 우리 이 계좌 내역 잠깐만 살펴보면은, 자, 우리 지난 십이월 달부터 이월 중순까지 약 두 달 조금 시간이 걸렸는데 수익 실현 금액이 오천만 원이 넘습니다. 자, 우리 자세하게 지난 십이월부터 보면은 우리 십이월 달 손실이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일월 달 일월 칠일 날에 손실이 발생이 되고 또 삼백만 원, 오백만 원 큰 수익도 우리 나오기도 했죠. 꾸준하게 쌓이고 쌓이고 손실도 나고 수익도 나고 결국은 누적으로 쌓인 수익이 오천만 원에 달한다라는 건데, 우리 이와 같은 수익은 여러분들과 함께 함께 대응을 하고 있죠. 자, 여러분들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제가 정보를 다 드렸죠. 왼쪽에 보이시는 우리 텔레그램 방 단기 단타뿐만 아니고 스윙 종목 다양하게 전략을 드렸습니다. 이월 오일 날 우리 이월 오일 날 드렸던 일신석재를 비롯해서 삼부토건 다들 엄청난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정치인 관련주들 진양화학, 오파스넷, 또 우리 추가적으로 클로버. 자, 우리 이 클로버 종목 지금 상한가 랠리 어마어마하게 급등이 나왔었는데, 자, 우리 클로버 보세요. 우리 지난 이월 오일 날 클로봇이 이월 오일 날 상한가 이십구 퍼센트, 우리 이때 장대 양봉 다음날 다음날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주면서 하루에 상한가 삼십 퍼센트에서 추가적인 상승 오십 퍼센트에 달하는 큰 수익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진양화학 마찬가지로 우리 지금 대선 관련된 이슈가 있죠. 이월 오일날 십칠 퍼센트 하루 아침에도 큰 수익이 나왔고, 우리 계속해서 이렇게 상승 나오는 종목들 바닥에서부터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결국은 우리 수익 꾸준하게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에 달하는 큰 수익이 꾸준하게 발생이 됐던 우리 텔레그램 정보방, 여기 여러분들도 함께 대응하실 수가 있고, 우리 여기 입장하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입장하는 방법
여기 상단에 있는 번호로 공일공 이오오칠 삼삼칠구 번으로 숫자 팔 번 또는 텔이라고 요렇게 보내주시면 여기 입장 링크를 제가 보내드릴 겁니다.
자, 우리 이렇게 다양한 종목들 뿐만 아니고 실시간 우리 소통 정보방에서도 다양한 전략들을 드리고 있는 가운데 소통방을 통해서도 다 전략을 드렸는데, 우리 이와 같은 소통방 입장, 소통방이라고 마찬가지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이렇게 꾸준하게 단기 단타부터 소통방에서 수익 관점 이렇게 공략했던 종목들이 이렇게 큰 수익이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고, 제가 보기 좋게 정리를 조금 했습니다. 자, 우리 지난 삼월달 우리 이렇게 공략했던 종목들 백만 원으로 시작을 했을 때 백만 원 가지고 우리 칠 퍼센트 수익이면은 칠만 원입니다. 그죠? 우리 십오 퍼센트 수익이면은 십오만 원이죠. 우리 삼십 퍼센트 상한가면은 삼십만 원 수익입니다. 우리 이렇게 꾸준하게 수익이 쌓이고 쌓이고 하면은 늘어나겠죠. 자, 우리 한 달 동안 매매했던 종목들 단순히 합산을 했더니 오백 퍼센트가 넘는다는 거. 자, 우리 백만 원 가지고 차곡차곡 오백만 원 이상의 수익이 나왔다라는 것은 다섯 배, 백만 원으로 다섯 배에 달하는 큰 수익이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죠. 우리 삼월 달뿐만 아니고 사월 달에도 꾸준하게 매매를 하면서 자, 사백 퍼센트에 달하는 수익, 네 배의 수익이 나왔죠. 근데 이것은 조금 현실적으로 불가능할 수가 있죠. 왜? 모든 종목을 따라 하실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 이렇게 복리 제가 한번 계산을 했는데, 자, 우리 백만 원으로 시작을 하죠. 백만 원으로 시작되는 우리 복리, 결국은 한 달에 하루에 한 번, 한 달 스무 거래 이십 일, 그죠? 하루에 한 번만 매매를 해도 또 수익은 오 퍼센트, 우리 십 퍼센트 이상 삼십 퍼센트 큰 수익도 나올 수가 있지만 우리 현실적으로 오 퍼센트 정도만 수익을 내고 하루에 한 번, 한 달 기준 스무 번, 우리 백만 원으로 이렇게 매매를 한다라고 계산을 해보면은 총 수익이 백육십만 원이 발생이 된다라는 거예요. 결국은 백만 원으로 우리 백육십만 원, 이백육십만 원, 백만 원이 이 점 육 배의 수익이 나올 수는 있을 거다라는 겁니다. 그죠? 충분히 가능할 수가 있겠죠. 우리 오만 원씩 꾸준하게, 자, 계속해서 오만 원, 오만 이천오백 원. 왜? 복리다 보니까 늘어나는 거예요. 자, 우리 수익도 오 퍼센트에서 십 점 이오, 십오 점 칠육으로 꾸준하게 수익이 차곡차곡 요렇게 발생이 되면서, 자, 두 배 정도의 수익만 나와도, 자, 우리 두 배 큰 수익. 자, 제가 계산을 단순히 요렇게 조금 해보면은 초기 투자 자금, 초기 투자 자산 백만 원으로 시작을 했으면 한 달 후에는 우리 이백만 원이 됩니다. 또 다시 한 달이 지나면 우리 사백만 원, 또 다시 한 달이 지나면 팔백, 또 다시 한 달이 지나면 천육백만 원. 자, 그러면 순식간에 열여섯 배에 달하는 수익이 사 개월입니다. 자, 우리 이백만 원으로 시작을 하면은 결국은 삼천이백만 원, 어마어마한 금액이 나오기 마련인데, 자, 우리 백만 원으로 우리 삼 개월, 삼 개월이면은 그래도 열 배 정도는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러면 우리 천만 원, 오백만 원, 오백만 원, 천만 원 이상의 수익이 나올 수가 있다. 바로 이것이 다달이 월급에 달하는 그 이상의 수익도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고, 이것이 우리 월급 프로젝트입니다. 월급 프로젝트에 참여를 해보겠다라는 분은
여기 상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오오칠 삼삼칠구 번호로 숫자 팔십팔 번 또는 월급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은 우리 월급 프로젝트에 참여가 가능합니다.